세상이 변하고 또 시대가 변해도 사람들에게는 변하지 않는 간절한 바램이 있습니다. 간절한 바램, 바로 행복해지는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누구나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생활의 만족과 삶의 보람을 느끼는 흐뭇한 상태. 그러니까 행복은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보니까 오늘 성경에서도 행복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 이 절에 그 해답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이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 믿는 사람들, 이 크리스찬들의 행복 비결이에요. 어떻게 해야 정말 오늘 이 시편 일 편의 말씀처럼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고 행복을 누리는 가정이 되고 행복이 넘쳐나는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기쁨을 찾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 축복받은 사람은 행복을 방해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세 가지 요소. 악인들의 꾀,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들의 자리. 이 세 가지가 내가 행복해지려고 하는데 그걸 막는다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였기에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예수님의 길로 가, 가야 하나님 아버지가 주시는 행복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 예수님의 길로 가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나의 실수와 나의 모든 죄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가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서기를 원하시는구나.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절, 이 말씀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내 인생, 내 몸으로 들어오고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에게 즐거움을 주셨다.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행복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살아 움직이기 시작할 때 여러분, 바로 거기서부터 행복이 시작됩니다. 이 절 가운데에 묵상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이 묵상이라고 하는 것은 중얼거리다 또는 계획하다, 이야기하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의 이야기를 드리고 또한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이야기를 듣는 게 묵상인 거예요. 이게 되면 내가 가진 재물에 따라서, 내가 가진 명예에 따라서, 내가 가진 그 지식에 따라서 사람들이 나를 평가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그것을 기준으로 나를 생각하지 않으신다는 그런 확신 가운데 있게 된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 말에는 그렇게 귀를 잘 기울인데 과연 하나님이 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에는 얼마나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느냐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엔진은 뭐예요? 그리스도인이 살아갈 수 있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말씀의 능력이 나를 살리는 것을 체험하며 사는 것, 묵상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이 하는 사람은 어떤 순간 가운데도 그 행복한 것들을 놓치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진정 행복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무조건 묵상하십시오. 무조건 말씀 가운데 힘을 얻으십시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어야만 살 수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것들에 영향을 받지 않고, 사람들의 평가에 영향을 받지 않고 내가 정말로 신앙적으로 굳게 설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칭찬을 통해서 살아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열매를 맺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열매. 왜 우리의 영혼이 목마른 것 같고 왜 우리가 자꾸만 메말라 있는 그런 인생을 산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물줄기가 여러분과 늘 연결되어 있어요. 그 말씀의 물줄기가 연결이 되어서 여러분 마르, 잎사귀가 마르지 않은 것과 같은 그러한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과 씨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생명을 얻는 사람은 마르지 않고 열매 맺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열매가 맺히지 않아서 답답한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습니까? 마음 안에 즐거움이 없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그 영적인 물줄기인 이 말씀과 연결되어 있다면 반드시 어느 때인가 주님이 정하신 그날에 분명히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열매가 풍성히 맺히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행복한 인생으로 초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행복한 인생, 행복을 나누는 인생, 행복을 누리고 전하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우리 동북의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